1. 로스앤젤레스, 캘리포니아. 로스앤젤레스에 위치한 이 호화주택은 산타모니카 산맥의 아름다운 전망을 자랑합니다. 현대적인 디자인과 넓은 공간이 조화를 이루며 편안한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. 2. 파리, 프랑스. 에펠탑을 바라보는 파리의 이 주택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풍부한 역사적 매력으로 럭셔리한 삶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시내 중심에 위치하여 생활 편의시설에 접근하기 용이합니다. 3. 도쿄, 일본. 도쿄의 번화가 중심부에 자리한 이 주택은 현대적인 일본 건축 양식과 함께 현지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. 고급스러운 시설과 서비스로 편안한 도시 생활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4. 두바이, 아랍에미리트. 두바이의 사헤라 사막을 바라보는 이 호화주택은 럭셔리한 라이프 스타일을 제공합니다. 탁 트인 수영장과 넓은 정원으로 휴식을 취하며 동남아시아의 고요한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5. 시드니, 호주. 시드니 하버에 위치한 이 주택은 오직 특별한 손님들만을 위한 특별함을 제공합니다. 탁 트인 바다 전망과 모던한 인테리어가 조화를 이루며 호주의 자연 아름다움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.